네, 부장님. 네. 아, 그 건은 이미 그쪽에서 계약 안 한다고 해서 이미 말 다 끝난 건인데.
요령이 없으면 보고라도 잘 하든가.
아, 아니요. 근데 그 건 제가 뭐 이렇게 말해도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미 다 끝난 건이라서 부장님. 아, 흥민아, 제발 한 골만 넣어줘. 진짜 내가 다른 거 안 바랄게. 제발. 아, 뭐야? 아, 누구야? 어, 아. 네, 여보세요?
어, 김사원 나야. 오늘 회식 있는데 올 거지?
아, 아니요. 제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뭐야, 안 온다고?
네.
회사에서 보자고.
네, 죄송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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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시작하겠다. 어, 뭐야? 왜 안 돼, 이거? 아, 왜 전화가 안 돼? 아, 씨, 이러다 시작하겠네. 아,
아, 네, 고객님 초과 납부가 되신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회사가 장난이에요? 아니 아무리 위에서 편하게 하라고 해도 그렇지 그렇게 책상 위에 다리 얹고 그 고객이 안 보인다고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왜 또 상담사를 이렇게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상담사 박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 지금 TV가 안 나와서 TV 좀 고치려고 전화드렸는데요.
네, 고객님. 소중한 정보 확인을 위해 고객님 생년월일이랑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김재국이고요. 3월 25일이요.
네, 일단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 있어서요. 혹시 셋톱박스 전원은 들어오나요?
셋톱박스요? 잠시만요.
아니요, 셋톱박스에 불 안 들어와요.
아, 그것도 안 들어오세요? 네, 그러시면 고객님, 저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먼저 AS팀과 연결을 해드려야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은 저희 AS 업무가 마감이 되어서 내일 오전 10시쯤.
아니, 제가 산 TV 제가 고치겠다는데 제가 왜 그런 말을 지금 듣고 있어야 되는 건데요?
아, 네, 고객님. 일단 조금 진정하시고요.
멀티탭이요? 아, 됐어요.
아, 그러셨어요, 고객님. 네, 해결해 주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저희 혹시 새로 나온 서비스가 있는데 안내받길 원하신가요?
아니요, 그건 괜찮습니다. 네.
퇴근하자.
어서 오세요. 뜨레주르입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실장님. 아, 그거는 아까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계산해주세요.
네.
근데 그거는 제가 말하는 도중에 고객님 전화를 끊으신 거고요.
5,200원입니다. 할인이나 적립카드 있으신가요?
잠시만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뜨레주르입니다.